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뭔지는 뭐, 뭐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스피커가 달려있고 마이크가 달려있고 아마 차량에 연결해 가지고, 예. 아, 이게 예전에 이제 제가 주웠는 거 보시는 분 있겠죠. 저번 시간에 제가 모토로라 요거, 예, 모토로라 요거 아마 요, 요게 끼어서 맞네요. 딱 맞네요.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모토로라 이게 휴대폰을, 예, 전화기를 차량에 연결해 가지고 차량 시거잭을 꽂아 가지고 전원을 꽂아 가지고 아마 마이크로, 예, 전화 오면 이제 이렇게, 예, 요걸 이제 옷에, 옷이라든가 이런 데 고정시켜 놓고 마이크로 사용하는, 예, 전화 오면 마이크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음악, 여기에 음악을 재생해서 이 스피커를 통해서 음악을 듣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쓰레기로 놨는데 이걸 뭐 버리기도 뭐 하니까, 예, 이런 것도 또 생소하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뭐 사용 안 하니까 저는 요걸 분해해서 여기 그, 그, 요것도 이제 여기 보시면 금이죠, 이게. 예, 금이 아마 뭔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걸 오늘 분해하는데, 에, 모토로라 이게 뭐 에스와이엔 구일육구 비 이렇게 돼 있네요. 모델은 모델이 뭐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이것밖에 없는데 이십일이라고 적어놨고요. 이게 모델인지 이게 뭐 이게 모델명 같는데 에스와이엔 구일육구 비 모토로라 이렇게 돼 있고요. 이십일 하여튼 요거는 뭐 요렇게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이미지로, 이미지로 구글에 이미지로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로 검색해도 됩니다. 이게 구글에 정 모르겠으면은 여러분들 이제 모델 검색해서 잘 모르겠다 이렇게 했을 때는 네이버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그러면 이제 구글에는 또 모델 이거 이미지로 이미지로 검색하는 게 있습니다. 이미지를 이렇게 올리면은 이미지로 검색해 줍니다. 예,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이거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그거는 나중에 검색해 보고요. 자, 요걸 오늘 한번 해보는데, 음, 뒤에 요게 지금, 아, 육각형이네요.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해놨는데, 예, 요걸로 오늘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맞는 게 이렇게 쳐다보고, 예, 요거, 요거 하면 될 것 같네요. 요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뭐 과감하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자, 저는 뭐 이게 한번 잘라주고요. 이것도 잘라주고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또 이거 궁금하네요. 또. 예, 뜯어보겠습니다. 예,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예.
예, 분해를 마쳤습니다. 예, 별거는 없는데, 예, 흥미로운 거는 이제 이게, 음, 이게 블루투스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예, 이게 모듈 자체를 봐서 예전 모델이라 가지고 아주 이 모토로라 이 폴드폰을 자, 차량용으로 이제 하는 스피커, 예, 뭐 전화가 온다든가 음악을 듣는다든가, 예, 뭐 그런 식으로 용도로 사용하는 건데, 아마 모토로라 예전에 이제 이 폴드폰을 사면은 이게 이제 아마 딸려오는 사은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 모토로라 마크 있죠. 음, 요거 이제 아마 스피커가 들어있고요. 예, 예, 전화가 걸려온다든가 하면 마이크를 이제 사용해서 이제 운전을 해야 되니까, 예, 핀을 아까 여기에 핀 있지 않습니까? 그, 요 핀을 갖다가 요게 요 고리가 있죠. 요 고리. 요걸 이제 옷이라든가 이런 데 꽂아 놓고 뭐 전화가 오면은 전화 받는 용도로도 사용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음, 요 스피커를 이렇게 요, 요 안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예, 또 안에 내장되어 있는, 예전에 모토로라 이게 뭐 음악을 몇 곡 넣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이 메모리 자체가 거의 뭐 일 기가도 안 될 것 같, 일 기가도 아니죠, 이게. 예전에 뭐 한 뭐, 음, 이백오십 기가도 안 되고, 하여튼 뭐 하여튼 굉장히 일 기가도 안 되고 음악 한, 한 오십 곡 넣으면 잘 넣을 수 있는 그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랬지 않습니까? 음악 한 백 곡 들어가나, 들어갑니까, 그게? 예. 하여튼 뭐 음악도 듣고, 아, 스피커를 넣어서, 그래서 차량용 잭을 연결해 가지고, 전원은 이제 차량용 잭으로 되어 있네요. 예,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흥미롭습니다. 하여튼 간에. 음. 요것도 이제 안에 뜯어보면은, 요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오늘 뭐 그 요거, 요거 할, 요런 스프링 있을 때 분해하실 때 제가 조심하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스프링이 이런 거는 뭐 탄성이 그렇게 뭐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그렇게 안 씁니다. 이게 뜯을 때 조심해야 되는데 팍 튑니다. 이것도, 이것도 보십시오. 이게 음, 이렇게 딱 이렇게 뭡니까, 수축돼 있다가, 어, 열면은 어느 순간에 팍 뭡니까, 이 부피가 커지면서 이게 팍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칼날처럼 날카롭거든요. 이런 게 이제 갑자기 이제 눈이라든가 이 피부에 튀면은, 예, 특히 눈 같은 데 조심해야 됩니다. 실명하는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런 거 하실 때. 제가 아까 그 할 때 딱 가려 가지고 이렇게 하죠. 예, 항상 그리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이 전자 이 스크랩을 분해를 하면서 한 뭐 좀 됐지 않습니까? 이제 한 이 년도 넘고 이랬는데, 아무 사고 없이 잘 하는 건 또 이게 항상 제가 머릿속에 하면서, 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이게 안전을 먼저 머릿속에 그리면서 항상 그걸 생각하면서 항상 이거 작업을 하거든요. 예. 예, 무리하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처음에는 저도 뭣도 모르고 할 때는, 아, 모르면 용감하다는 말, 말 하지 않습니까? 모를 때가 제일 용감하다. 예. 근데 그게 용감한 게 아니고, 예, 사실 무모한 겁니다. 무모한. 예. 그게 무모함 이런 것도 다 자원이죠. 이거 플라스틱이가 아니죠. 자원이죠. 이게 플러스로 들어가니까 이게, 이거는 비철이네. 하여튼, 하여튼 제 영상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좀 위험하다 싶은 거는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예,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위험한 게 나오면은, 야, 제가 당부드리는 방법대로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위험하다, 좀 모른다 싶으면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찬찬히 천천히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음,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항상 그러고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장갑 끼고 뭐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저같이 이렇게 막 반팔에 막 이렇게 반바지 이렇게 좀 더우니까 어쩔 수 없다 하지만은 하여튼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항상 말씀드릴게요.
자, 구리선이 안에도 이렇게, 에, 감겨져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 빼면은 이렇게 쭉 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 감겨져 안에 있다 하는 거. 이런 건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구리가 이렇게, 예, 탈피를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이런 거는. 예, 구리가 상당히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탈피를 안 하실 것 같으면 이런 거는 칼로, 예, 살짝 살짝 껍데기를 벗겨내면은 안에 구리가 나옵니다. 이게. 예, 이렇게. 근데 이게 뭐, 예, 좀 어렵겠죠. 이게 아마 이게 뭡니까? 이게 탈피기도 들어가지 않는 이 납작하게 생겼지 않습니까? 이게. 예, 이게 탈피기가 안 들어갑니다. 이게. 예, 탈피기 자체가. 그럴 때는 요런 거는 뭐 그냥 잡선에 넣어서 파셔도 되고, 예, 조금 탈피하고 싶다. 그래도 구리를 좀 탈피하고 싶다 하면은 칼 있지 않습니까? 칼로 이렇게, 예, 하시는 방법은, 요런 거는 칼로, 칼이 어디 갔노? 요런 칼로 있지 않습니까? 이거 딱 대고, 딱 대고, 요렇게 대고요. 요렇게, 요렇게 밀면은 요렇게 까집니다. 껍데기가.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 됩니다. 예, 좀 어렵더라도, 예, 그렇게 까서 파시면은, 예, 되겠죠. 그냥 뭐 잡선으로 넣어서 파는 것보다는 까서 파시면은 가격이 팍 상승하니까요. 예, 그렇게. 그 다음에 뭐 잡기판 나왔고요. 이런 거는 잡기판 넣어서 파시면 됩니다. 예, 잡기판에 넣어서 파시면 되고, 이건 고철로 파시면 되고, 아, 요거는, 요것도 마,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까기가 힘들겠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잡선으로 넣어서 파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유일하게 안에 뭐 제가 뭐 금이 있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이것밖에 없네요. 여기 이 부분, 예, 이 부분밖에 없네요. 이 부분은 이제 자, 이렇게 해서 까서 이게 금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안에 나왔죠? 요걸 이제 안에 들시내면은 자, 요거는 이렇게 가지고 들치내면은 요 부분이 지금 노랗게 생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요게. 예, 여기 이제 금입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보관하실 때, 예, 이렇게 빼면은 빠지네요. 이렇게 빠지죠, 이게. 예, 요건 빼가지고 보관하는 게 낫겠네요. 앞에 보이시죠, 아래? 앞에 여기 전부 다 금이고요. 예, 요 덜 빠졌네요, 앞에. 요, 요건 이제 하나하나 빼면 뒤로 하실 때 하, 빼면 잘 빠집니다, 여기. 희한하게 앞으로는 잘 안 빠지는데 이렇게 뒤로 빠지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빼실 때 항상 안 빠지면은 뒤로, 뒤로 이렇게 빼십시오. 이렇게. 예, 뒤로 빠면 빼면 잘 빠진다. 앞으로 빼지 마시고요. 이렇게 뒤로 빼면은, 예, 예, 이렇게 다 빠졌죠. 이렇게 여기 다 금이다. 여기 다 앞쪽에 이제 여기 플레이팅이 여기 보시면은 한 개만 예, 찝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앞쪽이 이제 앞쪽만 이렇게 돼 있죠. 플레이팅이 앞쪽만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 예, 그래도 금이다 하는 거. 금 함유량은 적지만 하여튼 금이라는 거. 금이라는 게 중요하죠. 금 함유량 뭐 따지면은 또 폴드폰 뭐 이것도 나중에 이제 새 거지만 언젠가 하겠죠. 이게 지금 뭐 사용하겠습니까? 이거 지금. 음. 또 깨끗하지 않습니까? 새 겁니까? 이런 데 이제 금이 많다는 겁니다. 이런 데 있는 금은 그 그냥 굉장히 미약하고, 이런 데는 정말 금이 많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오늘 나왔는 자원은 말씀드리면은, 음, 금이 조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전부 다 철, 잡선, 그 다음에 잡기판. 요거는 막 가습하셔야 되고, 예, 이렇게 돼요.
자, 좀 흥미롭네요. 안 보던 걸 이제 이렇게 하면은 좀 새로운 거, 이런 거는 이제 요즘 참 보기 힘들죠. 옛날 폴드폰에 이제 이 차량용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예, 굉장히 보기 힘든 겁니다. 그래서 뭐 각종 자원이 여러 가지 또 들어있네요. 이게 금도 있고 잡기판, 그 다음에 고철, 구리선, 잡선, 그 다음에 스피커 뭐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